Day to find an escape. 하루 참 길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빨리 타. 여기 있어. 빨리. 야, 앞으로 좀 아, 차 기다려봐.
다섯 친구들이 있습니다. 20대 초반에 만나서 40대 초반이 될 때까지 무려 20년 동안 죽마고우로 지내고 있죠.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다섯 친구들 얘기입니다. 모두가 종합병원, 율제병원의 의사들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외과의들이네요. 각각 흉부외과, 소아외과, 산부인과, 신경외과, 그리고 간담췌외과에서 일하죠. 모아보면 사람이 태어나고 살아가고 죽어가는 생로병사의 길목들에서 각각 한 사람씩 일하고 있는 셈입니다. 인생의 생로병사와 희로애락을 늘 보고 살아서일까요? 이 친구들은 참 슬기롭습니다. 40대인 X세대인데도 절대 꼰대가 아닙니다. 50대와 60대 선배 세대들이 꼰대짓을 할 때면 오히려 슬쩍 핀잔을 줄 정도죠. 병원의 20대와 30대 MZ세대들은 이들 슬기로운 개그 동아리 5인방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애정합니다. 때론 사랑하죠. 자, 문화로 잇는 경제, 오늘은 시즌2로 돌아온 인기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통해서 한국 경제 이곳저곳에서 펼쳐지고 있는 세대 경쟁 구조, 그리고 MZ세대의 공정에 대한 인식이 그대로 투영되고 있는 투자 자산 시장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엔 당평이란 말이 있습니다. 평평하게 들어눕는다는 뜻이죠. 중국의 MZ세대를 뜻하는 말입니다. 당평세대는 성장에 대한 욕망이 없습니다. 입학도, 취업도, 승진도, 결혼도, 심지어 주택 구매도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MZ세대 사이에서 나타난 사회 현상인 5포세대와 아주 유사합니다. 취업, 결혼, 연애, 출산, 내 집 마련을 포기한다는 거죠. 중국에서도 이런 5포 세대가 출현한 겁니다. 저성장 때문입니다. 2021년 1분기 중국의 GDP 성장률은 18.3%에 달했습니다. 중국이 경제 성장률을 처음 집계하기 시작한 1992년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죠. 하지만 착시현상입니다. 2020년 1분기는 코로나 경제 충격이 중국 대륙을 엄습했던 때입니다. 2020년 1분기 중국의 GDP 성장률은 마이너스 6.3%였으니까요. 기저효과에 의한 착시현상입니다. 사실 그 직전 분기 2020년 4분기 대비로 보면 중국 경제는 고작 0.6% 성장하는 데 그쳤습니다. 중국 경제도 바야흐로 본격적인 저성장기에 접어든 겁니다. 게다가 양질의 제조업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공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실상은 좀 다릅니다. 제조업이 중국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37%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서비스업이죠. 중국의 2030 MZ세대들한텐 앞선 40대, 50대, 60대 세대가 누렸던 탄탄한 제조업 일자리가 쉽게 허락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 정부는 공기업 투자를 통해 일자리를 늘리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국가 부채와 공기업 부채만 켜켜이 쌓이고 있죠. 또 중국 경제가 공급 과잉과 수요 부족에 항시적으로 시달리게 만들었습니다. 중국 얘기가 길었던 이유는 세계 공장이니 세계 시장이니 하는 어마어마한 성장세를 보이는 듯 했던 중국 경제조차 저성장 시대로 접어들면서 그 시대에 아름답지만 불안한 청년기를 보내야 하는 2030 세대들이 드러누워버리는 당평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선 세대에 대한 중국 청년 세대의 분노가 누적되고 있는 거죠. MZ세대와 달리 40, 50, 60 세대는 누릴 건 다 누리고 양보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중국 공산당 정부는 결국 당평을 인터넷 검색어에서 금지어로 지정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세대 갈등의 원인은 저성장인 겁니다. 세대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경제력 차이가 문제인 거죠. 중국의 당평 세대는 한국의 오포 세대와 닮았고 영국의 니트 세대, 그러니까 일하지 않는 청년 세대와도 닮았고 일본의 사토리 세대와도 닮았고 독일의 저먼 앙스트와도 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정확하게는 자본주의 체제 전체의 문제입니다. 자본주의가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사회 현상이 바로 세대 갈등인 거죠. 그런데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저성장 시대를 함께 살아가지만 평화로운 공존을 선택한 여러 세대를 그립니다. 일단 5060 세대들 사이에선 병원 경영권을 둘러싼 아기다툼이란 게 없습니다. 흔히 병원 드라마 하면 떠오르는 클리셰가 병원의 경영권을 둘러싼 다툼이죠. 사실 5060 세대가 그토록 물질에 집착하는 건 따지고 보면 다 자식 새끼들 때문입니다. 권력과 재산을 자식한테 물려주기 위해서 서로 다투는 거죠. 바꿔 말하면 경제 고도 성장기를 거치면서 이룩한 부를 경제 저성장기를 살아가야 하는 자식한테 대물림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탈법과 불법, 그리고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형제들끼리 피도 눈물도 없이 싸우는 형제의 난, 남매의 난이 벌어지는 거죠. 가까이는 대한항공, 멀리는 현대그룹의 왕자의 난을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런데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안엔 이런 게 없습니다. 율제병원을 물려받아야만 하는 안정원 선생님 상속을 거부하죠. 안정원 선생님의 형과 누나들은 모조리 신부님과 수녀님이 되셨습니다. 물질적 욕심이 없는 재벌가라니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얘기죠. 어쨌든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다섯 친구들은 사실 사회와 가정과 조직에서 성과를 내야만 하는 가장 치열한 세대인 40대이기도 합니다. X세대인 거죠. 그런데 X세대의 특징은 한마디로 지독한 개인주의자들입니다. 앞선 5060 세대의 집단주의와 권위주의에 질렸기 때문입니다. 철저한 개인주의자들인 그들에게 의사라는 전문직은 상당히 제격입니다. 의술이라는 실력으로 승부할 수 있으면서 환자를 살리는 일에만 몰두할 수 있고 실력만 기른다면 자기 할 말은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이들이 슬기로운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건 슬기롭게도 진로를 아주 잘 선택해서인 거죠. 물론 모든 X세대가 누리고 있는 혜택은 아닙니다. 오히려 대다수 X세대 40대들은 권위주의적인 웃선과 자유분방한 아랫선 사이에서 샌드위치 신세가 돼 있죠. 그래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적잖은 40대들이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결코 슬기로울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40대 X세대들한테 5인조 밴드의 노래는 늘 위안을 주는 거죠. 그리고 이들을 바라보는 MZ세대가 있습니다. MZ세대한테 공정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는 건 이젠 시사상식이 됐습니다. MZ세대한텐 단지 선배라는 이유로 권위를 내세우는 X세대나 5060 세대는 불공정의 표본입니다. 권위를 가지려면 걸맞는 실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친구들처럼요. 동시에 MZ세대는 자신이 무언가 배울 수 있는 대상을 필요로 합니다. 슬프지만 MZ세대는 경쟁을 내면화해야만 했던 세대입니다. 저성장 시대는 개인한테 이렇게 가혹한 경쟁을 요구합니다. 학창시절에 스펙 경쟁이 본격화된 것도 MZ세대부터입니다. 문제는 MZ세대가 사회에 진출한 이후에도 경제적 저성장 상태가 지속됐다는 사실입니다. MZ세대는 학창시절보다 직장생활에서 더 경쟁을 요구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드러누워버리기라도 하고 포기해버리기라도 합니다만 그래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인 거죠. 그래서 MZ세대가 선택하는 게 투자입니다. 동학개미와 서학개미 그리고 코인개미까지 다양하죠. 자, 이건 저성장 시대에 저금리 시대까지 겹쳐서 벌어진 경제 사회 현상이기도 합니다. 최근 폭락하긴 했지만 한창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하던 시기엔 강남의 20대 청년 누구누구가 코인으로 수백조 원대 자산을 모았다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돌았습니다. 이런 분들을 직접 취재해달라고 요구받기도 했었거든요. 한쪽에선 평평하게 드러누워 버리지만 다른 한쪽에선 인생을 건 투자 내지는 도박에 나서는 것, 이것이 MZ세대의 투자 풍경입니다. 소수의 승자가 등장하고 그들을 추종하는 다수의 추종자가 생기는 거죠. MZ세대는 이렇게 투자를 생활화한 첫 번째 세대입니다. 국내 증시 투자자가 900만 명을 넘었다는 게 그 증거죠. 투자는 단연코 경쟁 시장입니다. 더 많은 지식과 통찰을 지닌 쪽이 무조건 이깁니다. 알았는데 안 샀다느니, 잃었는데 좀 돌려달라느니 하는 핑계나 하소연 통하지 않는 시장입니다. 대신 철저하게 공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노동소득이 자본소득을 따라잡을 수 없는 시대인 만큼 MZ세대는 이렇게 공정한 투자에 몰두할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에서 필요한 건 멘토 그리고 구루입니다. 투자는 여전히 어렵고 전망은 늘 더 어렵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이름들이 워렌 버핏이나 캐시 우드 같은 존재들이죠. 슬기로운 투자 현자들 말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5인방처럼 의사라는 직업인으로서도 인생을 사는 선배로서도 타의 모범이 되는 그런 인물들 말입니다. MZ세대는 늘 이렇게 슬기로운 멘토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것이 저성장 무한경쟁 시대에 아주 큰 어드밴티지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시즌2까지 이어질 정도로 인기가 지속되고 있죠. 살펴보면 우리 시대와 세대의 경제적 자화상이 잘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자 저마다 자기 세대의 이상적인 모습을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되죠 뭐.
저희가 먼저 포기하는 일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대와 나눴던 짧은 이야기들과 서로가 바랬던 작은 세상 속에서 이렇게 남겨진 우린 볼품없지만 손은 놓지 않을 거야.
자, 오늘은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과 저성장 시대의 세대 갈등 그리고 화해를 다뤄봤습니다. 고맙습니다.